당진으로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Go go! 출발! 충청도 어, 여기가 어, 삼길포항, 예, 예, 당, 당진의 어비도항이요?
당진이, 당진이에요. 당진 도비도. 도비도항. 도비도, 도비도.
아, 도, 아, 도비도항.
도비도항입니다.
도비도항에 여기가 미리네 좌대 공일공 팔팔삼칠 공공사삼.
미리네 좌대.
와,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오방방 사장님.
아유, 아주 멋져버립니다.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아,
손맛 최고입니다.
예, 예, 근데 여기가 어, 그 일 인당 이제 오만 원이거든요. 오만 원인데 이거 한 마리만 잡아도 그냥 본전 뽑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 큰 거 한 마리 잡으셨는데 어, 기분이 어떠세요?
아, 손맛 끝내줬습니다.
아, 끝내줬어요?
예, 예.
아, 뭐 어떻게 막 투두둑 챘어요? 아니면은 그냥 쑥?
살, 살살살살 끌고 가더니 팍 가져가더라고요.
아, <laughs> 그러셨구나. 와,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저도 이제 이렇게 큰 거 한 마리 잡기를 이제 그 소원해 보면서 음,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네, 꼭 잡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오방방 사장님의 차례가 되겠습니다.
충청도 어, 당진 도비도항 미리네 좌대낚시.
벌써 이 초 만에
어, 저는 좌대낚시를 처음 해봤거든요. 어, 그런데 어, 생각 이외로 어, 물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어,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시고
됐습니다. 와.
안정권으로, 안정권으로.
방류도 많이 해주시고 어, 덕분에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 아니야, 아니야. 와, 정말 다행이다.
음, 이렇게 재미있는 걸 왜 몰랐나 싶어요. <laughs> 어, 그래서 아무튼 미리네 좌대낚시 음,
봄을 한 마리 잡아보도록
행운을 빌겠습니다.
다른 분들에게도 알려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어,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음, 여름 휴가, 어, 봄, 가을에도 좋겠죠.
아, 물었습니다, 물었습니다.
뭐 겨울은 또 어쩐지 모르겠어요.
아, 입질을 했는데 좀 기다려야 됩니다.
어, 좌대낚시를 제가 안 해봐 가지고요. 어, 근데 미리네 좌대낚시, 어, 물고기 너무 잘 나오고요.
그래서 물고기가 위로 올라올 때 살살 이렇게 떠줍니다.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오,
떠주고, 오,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사장님께 감사드려요. 아무튼 어, 대박 나세요.
오,
오, 드디어 성공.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얼마나 큰지 봅시기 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드디어 한 마리 잡았고요. 이제
와, 왕대박.
가까이에서 한번 이렇게 네, 촬영 한번 해주세요.
왕대박, 안녕.
<laughs> 바로 잡으시네. <laughs> 오예. 오예.
예전에 가장 안 나왔나 봐요. 아, 소주 한 병 따겠네.
<laughs>
이번에는 이제 용수 없고.
야, 실력. 아, 우럭이 나왔습니다. <laughs> 대박입니다, 대박. 초. <laughs> 아, 우럭, 우럭이 별명이 삼초네요, 삼초. 예, 던지면. 물었다, 물었다.
물었어?
올려, 올려. 감아. 감아, 감아.
계속 감아. 살살, 살살. 그만. 그만.
와, 대박, 대박. 대박 크다. 와. <laughs> 한 마리 잡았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laughs> 최고예요, 최고.
걸려서 나왔네, 뭔 게 아니고.
<laughs> 야, 실력이 좋으시네요. <laughs> 대박.
에이. 그러니까 일로 오라고.
<laughs>
그냥 놓고 갈게요, 고기는.
여, 여기는 천 마리 있고 저기는.
대박, 대박, 대박. <laughs> 저기도. 와. <laughs> 미리네 좌대낚시. 사장님이 인심이 좋으셔서 어, 삼 차, 아, 삼 차 이렇게 떠가지고 이제 일 차 우럭, 음, 두 번째는 돔과 농어, 어, 세 번째 이제 우럭입니다. 우럭. 우럭. 와, 대박입니다. 대박. <laughs> 예. <laughs> 이야.
천천히. 에이, 천천히. 에이씨. 이거, 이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와, 큰 거 떠났습니다. <laughs> 대박 잘 나와요. 와, 대박. 큰 거 잡으셨네요. <laughs> 어떻게 잡았어요?
네, 무거워요.
<laughs> 어떻게 잡았어요?
그냥 놓고 잡았어요.
아, 그냥 넣으니까 잡혔어요?
네.
와, 횡재했네. <laughs> 대박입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